어, 뭐야? 지금 리전? 이거 블랙비어드라 충분히 가능성 있거든요. 소파 밑에 숨어있었나? 어디로 갔나? 어디로 갔나?
와, 이 자식 저거.
우리 빌, 불비의 에임은 어디로 갔나?
야, 이걸 뭐 어떻게 보고 쏴, 이걸. 야, 이
하면서 알아서 말 겁니다. 네?
어, 몰라.
오, 지금 마지막 총알이 겨우 죽였어요. 지금 퓨즈, 퓨즈를. 아, 정말. 와, 지금 에임이 테두리. <laughs> 지금 노마드가 지금 리, 에코랑 지금 싸우고 있어요. 저쪽으로 들어왔다. 저거 엘라로 싸울 생각 하지 마세요. 제발. 그냥 들여보내주세요. 그냥 들여보내. 어, 들여보내.
Fifteen seconds left.
어. 어쩔 수 없어. 저거 싸우려고 하다가 오히려 뒤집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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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Go.
아.
Op four.
나갔다 올 수 있을까? 야, 근데 이거 안 죽겠지?
뭐야. <clears throat> 이거 저번처럼 한번 해보세요.
나갔다 오는 거야?
어.
그러니까 근데 위험하더라고.
해가지고 어, 유용하죠. 그럼 저쪽 복도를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나가셔야 돼요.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오! <laughs> 아인슈타인 조선의 왕.
Located a bomb. Get ready to engage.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세요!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어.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아, 이거 지금 알리바이가 지금 어?
어, 위험해, 위험해. 왔어, 왔어, 지금. 나 죽이려고.
아, 지금 본인이 뚫어버렸어요. <laughs> 본인이 뚫고 들어갔어요.
아, 위험하더라, 이거.
아니, 이번에, 이번에는 어 까마귀 무리처럼 어중이 떠중이로 모인 집단으로 되면 안 되죠.
아, 해보겠습니다.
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달려, 달려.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그치, 이번에 할 수 있어. 이번에 할 수 있어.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까마귀 무리처럼 어중이 떠중이 아니야 이제. 하고 들어가란 말이야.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도 하란 말이야. 어, 그래도 이번에는 <clears throat>
이거 복귀가 안 돼. 그러니까 옛날에는 여기 또 모르겠다. 어떻게 했지, 옛날에?
옛날에 캐주얼이라 그래요.
그래?
어. 그리고 형이 죽일 수도 있어서 쟤.
그러니까 죽일걸.
어, 어, 죽일걸. 에, 딸기토끼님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laughs> 아, 먹을 수도 있는 거죠, 뭐. 근데 제가 먹는다는 건 아니고요. 자, 잉을 지금 예거 두 개를 그냥 버리고 그냥 들어가면서 마지막 하나 던지고 자기까지 몸까지 던져, 던져버렸습니다. 자, 잉 세 개 던지고 나까지 던져버리는. 잉 세 개야. 아직 하나 남았다 하면서 본인이 들어갔어요. <laughs> 잉, 음.
아, 좀 늦게 쐈어야 했는데.
잉이 세 개인 줄 알았는데 잉이 던지는 게 세 개인 줄 알았더니 하나 더 있어. 지 목숨, <laughs> 지 목숨까지 던져서 잉을 네 개를 던졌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어, 뭐야? 샷건으로 대기 중이다. 초근접에서 저 조심해야 돼요. 아, 지금 이렇게 유리한 게임을 삼 대 사로까지 지금 가나? 디퓨저까지 드랍하고 달려 들어가서 하고 빵빵빵빵. <laughs> 자기 밑에다가 <laughs> 와, 시원시원하네. 어? 이걸 모르고 지나가다 친구가? 어디로 갔어?
아, Interrogation!
Last chance.
대박이다.
Breaking your ally wasn't very kind.
어, 지금 떼쳐 죽이러 왔어요. 조심하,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Supposed to have fun.
떼쳐가 죽,
어, 뭐야.
아니, 떼,
나 밑에 있는 <laughs> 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아, 아니, 아, 지금 노마드 카베, 아, 뭔가 이미 그쪽은 뺐어. 어! 아니네? 이거 지키면 이긴다. 이거 지키면 이긴다. 이거 지키면 이긴다. 어, 위에 trapdoor 조심해. 뚫렸어요. 위에 trapdoor. 아, 이건 자판기 뒤에 숨어야 돼요. 자판기 뒤에. 내가 훈수, 제발.
어, 여기 왼쪽 세나.
제발. 내가 훈수를 둘게. 자판기 뒤에 숨. 창문 뚫린 자판기 뒤에 숨으면은 그 은근히 공격팀 몰라요. 이거 trapdoor 한 방에 뒤져요.
아.
아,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어, 이거, 이게 형이 아무리 빨리 보고 빨리 쏜다 한, 한들 해치 밑에 있는 거는 자살행위예요. 아,
Last operator standing.
아, 미라 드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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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트위치 못 맞췄어요. 드륵 드륵 다 맞추고 총알 없고. <laughs> 아, 다 맞추고 총알 없고, 이거 뭐죠? 아, 다 맞추고 총알이 없어버리고요. 이십육 발을 다 트위치 드론이 박아버리는 바람에 이게 바로 팀플이다. 와, 이거 공격팀 입장에서는 엄청난 팀플 보여줬거든요. 어, 어떤 여자는 그냥 바로 그냥 별로, 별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잖아요. 와!
우와, 씨.
지금 눈으로 뭐가 지나갔습니다. <laughs> 와! <laughs> 그냥 이럴 땐 내려가야 됩니다. 왜 너프를 하지?
얘 죽을 것 같아.
아, 근데 여기가 은근히 방, 공격팀이 들어가기 쉽지가 않은 공간이라 드론만 잘 죽여주면 이 발키리 등, 발키리 멍청한 놈이 저 드론만 잘 죽여, 잘 죽여주면은 충분히 못 들어오고 공격팀 못 들어오는데 지금 드론이랑 지금 혈투를 벌이고 있는 바람에 저걸 못 죽여가지고 진짜 장난치니 발키리야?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부셔주고 <clears throat> 들어가지고 일단 에코가 있는 거 확인하고 드론으로, 그죠? 저걸 저렇게 못 살리나, 저걸 저런 식으로. 아, 블리츠가 깔끔하게 들어가지고 에코를 죽인 다음에 사이트 clear 시키고 clear 시키고 이거 깔면 되는 거예요. 위치, 위치 걸리고 있지만 딱히 방어팀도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완벽하게 지금 들어가서 cooking. 아, 지금 이렇게 느리게 때렸는데 죽였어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니, 안 죽었네?
부상시켰어요. 부상. 저기 안에 한 명 부상. 러쉬해서 rush and cash. 오케이. Rush and rush and bullet 하고 지금 설치해주고 히바나 좀 다운됐는데 괜찮아요. 이미 설치가 됐고 뭐 밑에 씨, 밑에 펄스가 없는 이상 이건 충분히 이겼거든요.
Defuser is active.
네, 충분히 이겼습니다. 어, 안전하게 어, 방패 갈아주고 아, 거기다, 아!
왜?
그 잠깐, 왜, 아니, 왜 저기 강화된, 강화된 벽을 왜 보고 있었는지.
아, 나 강화 안 돼 있나 혹시 몰라. 아, 자, 아깝다.
쟤네들은 에이비 사이를 강화를 했는데, 아, 아다리 좋네. 음. 콩이가 오니까 이겼다. 큰아빠가.
너 산책 갔다 와서 바로 씻은 거야?
아니요. <laughs> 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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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laughs>